이천이십이 년 팔월 육일 토요일 이번 주 국민연금공단이 새로 편입한 종목. 이번 주에 국민연금공단에서 새롭게 편입한 종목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. 국민연금기금은 지난 천구백팔십팔 년 제도 시행 이후 이천이십이 년 사월 말 현재 구백이십조 원 규모의 글로벌 대형 연기금으로 성장하였으며 누적 운용 수익금은 사백구십오조 원에 이릅니다. 국내 기관 투자가 중 가장 큰 손인 국민연금이 이번 주 지분 변동한 기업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파크시스템스 삼천사백삼십이 주 매수 영 점 영오 퍼센트 증가, 롯데칠성음료 구만 육천팔백칠십삼 주 매수 일 점 영오 퍼센트 증가, 한화솔루션 이백십일만 이천사십오 주 매수 일 점 일영 퍼센트 증가, 현대엘리베이터 사십일만 사천구백삼십사 주 매도 일 점 영이 퍼센트 감소, 롯데관광개발 칠십삼만 천백오십구 주 매도 일 점 영이 퍼센트 감소. 팔월 삼일 불성실 공시에 대한 주식 변동이 감지되었습니다. 일. 회사명 롯데관광개발 주. 이. 불성실 공시 유형 공시불이행. 삼. 불성실 공시 내용 이십이 년 이 분기 연결재무제표 기준 영업, 잠정, 실적 공정 공시, 불이행, 지연 공시. 사. 지정, 부과일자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사일 공시위반제 지금 원 천육백만 원. 이. 녹색첨단소재 이십만 팔천팔백십칠 주 매도 일 점 영삼 퍼센트 감소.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육십육만 이백구 주 매도 일 점 영영 퍼센트 감소. 우리금융지주 칠백사십오만 이천십일 주 매도 일 점 영이 퍼센트 감소. DL 십구만 구천사백구십구 주 매수 영 점 팔팔 퍼센트 증가. 동아쏘시오홀딩스 구천사백삼 주 매도 영 점 일오 퍼센트 감소. LS 십오만 육천육백삼 주 매도 영 점 사구 퍼센트 감소. GS건설 육십사만 삼천삼백오십칠 주 매수 영 점 칠오 퍼센트 감소. SKC 만 칠천이백십삼 주 매수 영 점 영사 퍼센트 증가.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천이백오십칠 주 매수 영 점 영일 퍼센트 증가. KT 육십팔만 오백구십육 주 매도 영 점 이육 퍼센트 감소. 한국항공우주산업 구천칠백오십 주 매수 영 점 영일 퍼센트 증가. DGB금융지주 오십만 사천구백오십사 주 매도 영 점 삼영 퍼센트 감소.
DL이앤씨 십육만 팔천칠백칠십오 주 매도 영 점 삼구 퍼센트 감소. 팔월 이일 주식 대량 보유에 대한 주식 변동이 감지되었습니다. 더 캐피탈 그룹 콤프 애니즈 아이엔씨 백구십오만 이백구십팔 주 매수 오 점 영사 퍼센트 증가. 신규 보고. 제일기획 오십일만 오천삼백구십이 주 매도 영 점 사오 퍼센트 감소. 한섬 이만 육천육백삼십삼 주 매도 영 점 일영 퍼센트 감소.